그때처럼 귀하고 꼬리 해드리면 되나요?
네, 귀는 아예 자르지 말고요.
네, 얼굴을 밀고.
꼬리 끝만 남겨주고 빡빡이. 네, 그 피부가 좀 많이 안 좋아요.
아무래도 나이가.
네, 그래서 좀 할 때.
귀도 얘가 좀 좋은 편은 아닌데.
좋은 편은 아닌데 뭐.
아, 괜찮네요.
네, 나이에 비해서는 뭐 또.
네, 그러네.
네.
뭐 건강식 주세요?
아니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 미용 끝나고 뭐 피부랑 귀 체크 해드릴 텐데 둘리 신장이 안 좋잖아요.
네. 네.
그래서 솔직히 미용도 조금 부담돼요.
네네.
그래서 오늘은 그냥 체크만 좀 해드릴게요.
네.
치료는 다음에 하시고.
알겠습니다.
네네.
감사합니다.
몰리야! <laughs> 몰리야! 몰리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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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깜짝이야. 몰리야, 드디어 역시 목소리가 안녕하세요. 아, 깜짝아. 니 좀 조용히. 깜짝아. 몰라 그러는데. 몰리 강아지? 응? 너 목소리가 왜 이렇게 커? 응? 짖으면 안 돼? 응? 나 깜짝 놀라니까 짖지 마. 둘리 와봐.
Flies in the buttermilk, shoe fly shoe. Flies in the buttermilk, shoe fly shoe. Flies in the buttermilk, shoe fly shoe. Skip to my loo, my darling.
너 우리 둘리 괴롭히지 마.
Loo, skip to my lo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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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kip to my lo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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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kip to my loo.
둘리야, 저 고양이하고 좀 놀아봐. 아, 귀여워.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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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이뻐라.
Jar ooh ooh ooh. Cats in the cream jar ooh ooh ooh. Skip to my loo, my darling.
무서워. 아 귀여워라. 어구 이뻐라. 아이고 이뻐라. 엄마야. 아니야. 그러지 마. 둘리야 엄마한테 와. 엄마 구해줄게. 일로 와. 어? 둘리야. 병원도 못 오겠다 얘. 이것도 해가지고 이거 안 나오면 또 혈액검사 하세요. 너 엄마 계속 돈만 쓰게 만들고 이런 식으로 할 거야? 요번에는 후딱 낫자. 응? 또 검사 안 하게.
약 500m 전방에 시속 60km 구간입니다.
그만하자. 으이? 그만해. 빨리 가서 밥 먹고 쉬자. 약도 먹고. 약 먹고 밥 먹고 쉬자. 둘리야. 응? 이쁘나? 이제 빨리 집에 들어가자.